네, 안녕하세요. 사람 냄새의 김수호입니다. 네, 우리 주변에 살고 있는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 그리고 그 사람들의 삶의 철학, 그리고 우리가 맞닥뜨려져 있는 세상 속 문제, 갈등, 그리고 그걸 해소하는 방법들, 그리고 과정들에 대해서 이야기해 나가는 그런 채널입니다. 제가 하는 이런 이야기들, 그리고 여기서 나와서 하시는 분들의 이야기들이 사회적 파장을 주거나 뭔가 영향을 주고 싶은 마음에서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냥 아, 저런 사람들은 저런 생각을 하는구나, 이런 사람들은 이런 생각을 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공유하고 나누는 그런 채널입니다. 지금 이제 코로나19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받고 있고 많은 생각의 변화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사람 냄새의 주제는 코로나19입니다. 그래서 혹시 코로나에 대해서 뭔가 이야기하고 싶은 분, 인터뷰하고 싶으신 분은 저한테 개인적으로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찾아가서 인터뷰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